오늘은 밤낮 묵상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묵상에 해당되는 단어는 우리말로 읊조리다, 반복하다, 되새기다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묵상이 내적 사색, 명상 또는 은혜 받는 방법으로 이해되는 것과 달리 개인적인 사색, 단순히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밤낮으로 소리내어 되뇌이고 밤낮으로 삶의 전 영역에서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하는 생존이 걸린 긴급한 요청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틈만 나면 묵상하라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자기중심적으로 융통성 있게 해석하다 온 인류가 만물이 죽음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자기중심적으로, 애굽이 하나님 말씀 앞에 마음을 강팍하게 하다가 열 가지 재앙을 만나 나라가 거들났고 홍해는 군대에서 몰살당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말씀을 마음대로 해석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것을 야훼 하나님이라며 제사 드리다가 삼천 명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여로보암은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두고 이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라 라고 반포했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우상숭배의 죄를 짓다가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고라와 다단, 아비람은 우리도 다 거룩하다며 모세와 아론의 권위를 거부하고 제사장의 자리를 침범했다. 제사장 직분과 예배 질서를 자기 뜻대로 바꾸려다가 땅이 갈라져서 그들과 재물 모두를 삼켰습니다. 사울왕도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제사를 드리다가 폐위되었고 왕위가 다윗에게 넘어갔습니다. 웃시야 왕도 교만해져서 제사장 직분을 침범하고 성전에서 분향하려 하다가 하나님이 치셨기 때문에 나병 환자가 되었죠. 다윗이 법궤를 옮길 때 하나님의 규례, 레위인 제사장이 어깨로 매야 하는데 불구하고 쇠수레에 옮겨 실었는데 웃사가 손을 대다가 죽임을 당했죠. 하나님을 향해서 좋은 의도가 있었지만은 말씀을 어긴 순간 심판이 임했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후 아간이 하나님께 바쳐야 될 전리품을 몰래 취하다가 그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아인성에서 패하고 그 가족이 돌에 맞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한 개인의 불순종이 공동체 전체의 패배와 심판을 불러왔습니다.
가나안 전쟁에 앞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전쟁에서 승리한다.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된다. 그런 뜻이겠죠. 전쟁의 성패, 인간의 생사화복, 흥망성쇠가 하나님 말씀은 순종에 달렸는데 어떻게 주야로 읽고 주야로 암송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은 묵상하다 라는 뜻의 의미를 성경에서 찾아보고 하나님 묵상의 필요성이 교회 생존, 성도 생존에 달렸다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다음에 이어서 이야기하겠습니다.